우리 엄마 춤추는 것도 있다. 저랑 채령이랑 엄마 춤추는 거 몰래 많이 찍었거든요. 엄마가 모모랜드 선배님의 뿜뿜을 췄거든요. Give it to you, 이걸 췄거든요. 이걸 췄는데 분명히 이 춤, 저는 이 춤인지 사실 몰랐어요. 근데 이걸 추고 계신 거예요. 채령이랑 같이 막 채령이 이걸 엄마한테 알려주고 있더라고요. 그랬더니 어 저게 뭐지? 라고 했는데 엄마가 약간 어떤 거 같았냐면 그 티라노사우루스 알죠? <laughs> 티라노사우루스 같았어. <laughs> 너무 미안. 아 진짜 너무 웃기다. 엄마가 이 브이앱은 보지 않았으면 좋겠다. 전화 오는 거 아니겠지? 엄마가 사실 제 브이앱 다 챙겨보시거든요? 그래서 <laughs> 채연아 오늘 브이앱은 조금 뭐지 엄마도 졸 뻔했어 약간 이런 얘기를 하곤 하세요. 근데 이제 오늘 <laughs> 운 좋게 넘어가기를. <laughs> 엄마 카톡 왔어. 어, 엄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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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졌네요. 엄마가 됐거든이래요. 아 진짜. 엄마가 보고 있었어요. 아 진짜. 이렇게 브이앱이, 제 브이앱이 좀 길잖아요. 근데 이 브이앱을 다 보는 것도 와 진짜 대단한데, 너무 대단한데? 티라노라니. <laughs> 읽어드릴게요. 티라노라니 미쳤구나. 야 됐거든? 나 이래봬도 주부 댄스반 에이스야. <laughs> 이러고. 엄마 그러면 제가 더 폭로할 수가 있어요. 사람들에게 엄마의 러비더비를 보여드리고 싶지 않은. <laughs> 엄마가 또 왔네 메시지가. 어떡하지? 무서운데? <laughs> 채연아 안 돼, 안 돼 이러면서 미안해 그건 안 돼. <laughs> 아, 엄마 주부 댄스반 에이스라고 해가지고 주부 댄스반 시절 그 엄마 날라다녔던 영상 좀 위즈원분들께 좀 자랑하려고 했더니 엄마가 그건 안 된대요. 미안하대요 저한테. <laughs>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. 나 이제 집 가면 안 되겠다. 나 이제 집 못 가겠다. <laughs> 엄마가 집 비밀번호를 바꾸진 않겠죠?